네, 스포츠에는 왜 이렇게 종목마다 용어가 다양하고 어렵고 또 왜 이렇게 영어를 많이 쓰는 걸까요? 농알못에 이어 야알못 서지혜 씨를 모시고 <laughs> 야구 용어를 함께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우찬 선수 오늘 자 도와주시게 될 텐데요.
네.
저희가 여기에 야구와 관련돼서 어, 많이 쓰이는 용어들을 몇 가지 뽑아서 넣어놨습니다. 이 중에 하나를 뽑아가지고 펼쳐주시면 야구를 잘 모르는 여자 예비 팬에게 설명해 주신다라고 생각을 하고서는 차근차근 설명을 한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제가 뽑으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네. 오. 어허.
Back-to-back?
Back-to-back 연타석 홈런. 들어보셨나요, 지혜 씨?
그럴 리가요. 네, 주시고요.
네네.
<laughs>
네. 이게 그럼 같은 말일까요? 다른 말일까요?
Back-to-back 연타석 홈런이요.
네.
어...
그냥 하나도 못. <laughs> 홈런, 홈런은 담장을 넘기는 거, 그쵸? 네. 폴대 안쪽으로 담장을 넘기는 음. 것이 홈런인데 back-to-back 홈런은 뭘까요? 선생님?
어, 제가 설명을 하면 되나요?
네.
네.
Back-to-back 홈런은 어, 타자가 나와서 홈런을 딱 쳤어요.
네.
그리고 그 다음 타자가 또 타석에 들어서 홈런을 딱 쳤을 때 그게 back-to-back 홈런. 네, 연속으로 다른 타자가.
연속으로? 연속으로.
네.
그럼 연타석 홈런은 뭘까요?
그럼 똑같은 말 아니에요?
뭐가 다를까요?
그러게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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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번 타자까지, 일 번 타자부터 몇 번 타자까지 있을까요?
열 명.
아, 아깝다. 다운.
아홉 명.
딩동댕. 네, 아홉 명, 일 번 타자부터 구 번 타자까지 있어요. 근데 일 번 타자가 나오고 나서 아웃이 되거나 출루를 하면 이 번 타자가 나오겠죠. 음. 그 다음 또 삼 번 타자가 나오겠죠. 음. 이 말씀하신 대로 일 번 타자가 나와서 홈런을 쳤는데 이 번 타자가 나와서 또 홈런을 쳤어. 음. 그럼 이제 back-to-back 홈런이에요. 음. 그럼 일 번 타자부터 구 번 타자까지 돌아가겠죠? 음. 근데 일 번 타자가 아까 홈런 쳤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그 다음 타석에 또 들어갔어. 또 홈런을 쳤어. 그럼 이제 연타석 홈런이 되는 거예요.
음.
이해가 됐나요?
네. 이해가 됐습니다.
설명해 보세요.
아, 진짜 머리 아프게. <laughs> Back-to-back 홈런은 연속으로 홈런을 치는 거.
<laughs> 네. 네.
음. 연타석 홈런은 처음 홈런을 치고 다시 내 순서가 돌아왔을 때 홈런을 치는 거.
네. 네. 그렇죠.
아, 진짜 머리 아프게.
어이구, 아이고, 오늘 다 타자랑 관련된 것들이 나오네. 사이클링 히트,
사이클링 히트.
히트, 사이, 사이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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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게요?
<laughs> 사이클 타나요?
왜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어, 안타 치고 막 자전거 타고 나가는 <laughs> 사이클링 히트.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는 건 아니겠죠? 네.
약간 상상했어요. 에, 에, 사이클 좀 타고 히트 치는 건지.
어, 사이클링 히트가 뭐게요? 네.
에.
야구 전문가가 아니면 조금 어려운 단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모르는 게 이상한 게 아니다.
네, 이건 좀 어려운, 이것도 역시나 뭐 타자에 관련된 음, 단어인데 한 타자가 한 경기에서 안타, 이루타, 삼루타, 홈런 이 네 개를 다 기록했을 때 사이클링 히트라고 합니다.
어, 이해됐죠?
네.
발차기도 잘하고 손으로도 잘하고.
네. 네.
네, 여기 보라색 어때요? 추천? 짜란! 어, 드디어 투수 용어가 나왔습니다.
그냥 단어만 딱 떠올렸을 때 네. 생각나는?
완투 원투. <laughs> 그런 거 생각한 거 아니죠? 어.
맞아요. <laughs>
<laughs> 완투승. 어.
완투승은 야구 경기가 구 회까지 하잖아요.
네.
근데 선발 투수가 등판을 해서 실점을 근데 하고도 혼자 본인이 구 회까지 다 던지고 팀이 이겼을 때, 음, 이걸 완투승.
음, 음, 혼자.
네, 네.
어.
그럼 완봉승은 뭘까요?
음. <laughs>
네, 완봉승은 네,
완봉승은 똑같이 구 회까지 다 던졌는데 실점을 하지 않고 이긴 경기.
오.
영봉승이라고도 또 요즘은 많이 얘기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점수를 주지 않고 이기는 거. 네, 완봉승. 여기에 또 이제 퍼펙트 게임도 있어요. 그건 뭐게요?
아, 몰라요. <laughs>
<laughs> 네, 퍼펙트 게임은 뭔가요, 차우찬 선수?
퍼펙트 게임은 안 나왔죠, 아직까지?
아, 그쵸.
네, 아직까지 안 나왔는데 경기를 일 회부터 구 회까지 하는 동안에 똑같이 한 투수가 주자를 한 명도 출루시키지 않은, 그러니까 타자가 한 명도 살아서 못 나갔어요.
오.
음, 그러니까 아직까지 나오지 않은 경기죠. 음.
그러나 또 이제 롯데로 가서 또 이제 이런 기록 세 가지 중에 한 개를 또 기록을
이것보다도 복귀만 했으면.
아, <laughs> 너무 아, 그래요.
일단은 복귀부터.
아, 맞아요. 너무 처음부터 부담드리면 안 돼요. 네, 우선 건강한 복귀를 하시는 걸로.
네, 네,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용어 중에서 약간 어디 가서 야구 잘 아는 것처럼 이렇게 좀 약간 왠지 뽐낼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용어.
보크?
보크! 보크? 보크?
보크? 이보크? 보크. <laughs>
보크는 설명이 좀 어렵다. 네. 투수가 이제 주자가 있는 상황에서 주자를 잡기 위해 견제를 해요. 조금 룰이 있는데 음, 타자에게 기만하지 않고 견제를 해야 되는데 조금 어긋난 행동을 하면 심판이 이제 보크를 음. 투수에게 주거든요.
그럼 이제 주자가 다음 루로 진루를 하게 됩니다. 어. 이 용어를 보크라고 하는데 보크가 조금 자주 사실 나와요. 경기를 하다 보면 투수들이 견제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근데 일반인들은 아, 보크 들어봤는데 하면서도 모르실 것 같아요. 음.
중심이 뭐 약간 이런.
뭐 가장 쉽게 말씀을 드리면 어, 오른손 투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주자가 뒤에 있어요.
네네. 네.
그러면 바로 돌아서 견제를 해야 되는데 음, 홈으로 던질 것처럼 하면서 던지거나 어, 약간 이런 변칙을 주면 음, 네,
음. 아. 네. 축의 이동이라든가 약간 이런 느낌이 들면, 네네.
그게 근데 조금 빠르게 하면 눈에 안 보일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잘 해야 되는데 음. 그럴 때 보통 심판님들이 보크를 주죠. 음.
아, 진짜 머리 아프게.
요즘 보면 뭐 이렇게 더그아웃 비춰주는 경우들도 좀 많이 있고, 뭐 아니면 뭐 이렇게 작전 상황이나 뭐 이럴 때 선수들이나 코칭 스태프 사이에서 좀 많이 쓰는 약간의 은어라고도 볼 수 있을 만한 뭐 그런 것들도 있을까요? 막 이런 거 엄청 많이 하잖아요. 막 이렇게 막. 막 이거 저것 중에 뭐가 진짜냐 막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 진짜 많이 해요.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뭐 이것도 만지고 막 코도 만지고 막 이렇게 막 귀도 만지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사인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은데 이제 경기 전에 아니면 시즌 시작하기 전에, 시작하기 전에 딱 정해놓는 게 있어요. 예를 들면 이게 일 번, 여기가 이 번, 여기가 삼 번이다.
어.
그래서 이제 타치를 하다가 마지막에 만지는
아,
음.
부위가 진짜다.
거가 진짜다.
아.
근데 여기서 이제 키를 또 만들어요.
네.
이게 쉽게 얘기하면 집에 갈 때 현관을 열고 들어가잖아요.
네네네네.
그러면 키가 귀다.
아.
그럼 귀를 만져야지만 이게 사인이 되는 거예요.
아.
귀를 안 만지면 아무리 해도 이게 이제 가짜인 거예요.
아.
이렇게 해서 삼 번 해놓고 귀를 만져야 이게 이건 거예요?
아니죠. 문을 먼저 열어야지.
아, 키를 하, 아, 하고.
귀를 만지고 들어가야지 이게 사인이 성사가 되는 거죠.
아.
어.
그 귀를 만지는 경우일 때도 있고, 뭐 코를 만질 수도 있고, 뭐 이게.
이게 계속 바뀌어요, 이제. 상대팀이 알 수가 있으니까.
그 이게 참 그러니까 머리 나쁘면 못 한다니까요. 그렇죠? 이게 헷갈리는 선수들 있죠.
그래서 벌금 많이 내요. <laughs> 어, 언제 바뀌었지?
네, 저희 스취다를 여러 번 좀 반복하다 보면 지혜 씨가 어느 순간 어, 룰 전문가, 용어 전문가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이고, 이렇게 어색한 미소를. <laughs> 네, 오늘 시간 어떠셨나요?
너무 영어를 많이 쓰는 것 같고, 뭐 근데 영어뿐만이 아니고 뭐 한국말로 해놔도 모르는 거 보니까 예, 정말 음, 많은 공부가 필요하겠다.
음, 네.
그리고 그래도 조금 뭐 이런 거 재밌었어요.
음, 사인 이런 것들.
네.
확실히 종목마다 좀 매력이 다르죠?
아, 네네.
네. 근데 또 차우찬 선수가 아주 다정다감하게 설명을 잘 해주신 덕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하다고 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뭐야?
<laughs> 네, 네.
감사하고요. 앞으로 야구를 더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약간 또 쌀쌀한데도 이렇게 또 코가 빨개지면서도 이렇게 잘 설명해 주신 차우찬 선수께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이렇게 야구 용어 차우찬 선수와 함께 배워봤습니다.
So sweet, yeah, I need it from you.
Got my hands all on you, sweet. Everything I wanted. Sugar like yes, please. Love is like.